승정원일기 1623년 3월 14일 인조 1년.
직책이 후설의 장관에 이르렀으나 임금을 바로잡지 못하여 오늘날에 이르렀으니 불충한 죄를 면할 수 없습니다. 어찌 다시 새로운 조정을 욕되게 할 수 있겠습니까? 하니 상이 이르기를 경위심사는 반정하는 날 내가 이미 알았다. 경은 사양하지 말고 마음을 다해 직임을 살피도록 하라. 개진한 일에 대해서는 내가 깊이 생각하겠다. 하였다. 김류가 아뢰기를 김신국은 재능과 공양이 상당하여 등용할 만합니다. 신이 일찍이 관계부사가 되었을 때 김신국이 평안 감사였기 때문에 그의 재능을 익히 알았습니다. 하니 상이 이르기를 그 재능이 이와 같다면 쓸만하다. 그러나 김신국이 자기 집을 치장한 것이 지나치게 사치하다. 하였다. 이귀가 아뢰기를 이명이 폐조 때 절의를 세운 일이 있습니다. 그 재주가 또한 아깝습니다. 하니 상이 이르기를 만약 그렇다면 그 형하고는 다른 것 같다. 하였다.